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콜필드의 씨 오브 스타즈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게임 패스가 며칠 안 남아서 닥치는 대로 하고 있습니다. 이 게임은 용량이 굉장히 작아서 두 명의 메인 캐릭터가 있으며 한 명을 파티의 리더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리더는 언제든지 변경할 수 있으며 스토리에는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저는 발레리, 동지에 태어난 수도사입니다. 수호 여신 루아나의 길을 걷습니다. 하지에 태어난 검무가입니다. 수호신 솔렌의 길을 걷습니다. 얘는 딱 봐도 남자애 같고 얘는 여자애 같죠? 게임 패스가 좋은 점은 이런 게임들을 피씨 게임 패스로 칠천구백 원에 즐길 수 있다는 거? 정품을 구매하지 않고도요. 대기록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모험가요. 호기심에 여기 오신 것 같군요. 모험가에겐 필수인 덕목이지요. 더빙은 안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 게임. 저는 기록관 연금술에 정통한 불멸자입니다. 이미 알고 계신지, 계실지도 모르겠지만요. 고존지 데스까? 무한의 시간대에서 일어난 사건들을 분류해온 것도 천년. 저는 보아온 것들을 정리하기 위해 여기에 돌아오기로 했습니다. 책과 두루마리를 가득 채우는 이 이야기 속에서 궁리하며 전 깨달음을 하나 얻었습니다. 성급함으로 인해 제가 찾으려 했던 것을 놓쳐버렸다는 것을 말이지요. 제가 다시 검토하고픈 이 특별한 이야기 같이 말입니다. 직접 볼 가치가 있는 이야기 말이죠. 그리고 시간의 안개가 변덕을 부려준다면 한때 사그라들었던 희망의 빗줄기도 다시 피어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밤 함께 걸어주시지요. 모험 이야기를 하나 읽어드릴 테니까요. 마법과 기만에 대한 이야기이자 우정과 경의에 대한 이야기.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영웅의 이야기라는 것. 골육술사의 고난에 대한 귀중한 해결의 통찰력을 분명 제시해 줄 수 있는 이야기라 생각합니다. 현재 이 무한한 시간대와 그 미묘한 변화 속에서 조금 길을 잃고 있는 상황입니다만 이야기의 시작에 걸맞은 완벽한 시점은 알고 있습니다.
과연 무슨 이야기가 있을지 볼까요? 아, 그렇군요. 우리의 이야기는 과거 골육술사의 도래로 인한 혼란 때문에 아직 완벽하게 정화되지 못한 표식이 남아있는 곳에서 시작됩니다. 바로 영혼의 안개섬 어딘가 두 명의 용감한 극점의 아이들이 불멸의 정령과 만나고자 하는 곳이죠. 진정한 극점의 전사가 되기 위해 두 아이들은 마법을 쓰지 않는 마법의 사용법을 배워야 합니다. What? 마법을 쓰지 않는 마법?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등산로. 한글화 진짜 잘 됐어요. 옛날 게임 보는 것 같죠? 좋아, 등산로에 도착했어. 발레리. 자엘, 아직까진 괜찮네. 고대 안개님이 여기 어딘가에 산다는 거지? 이것도 또 다른 시험인 걸까? 그럴 수도 있지. 아직 그래도 아카데미에 앉아있는 것보단 재밌을 거야. 앉아서 바느질하는 것보단 말이지. 아, 그래. 그거 끝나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집중하거라. 너희가 짜내는 의지가 가장 필요할 때 너희의 유일한 방패가 될 테니까. 여기서 배우는 게 쓸모없어 보일 테지만 깊은 내면에서는 분명 배우는 게 있을 거다. 하하하하. 누군가를 흉내낸 거죠. 좋은 장소? 어어. 자, 공격 스킬 아이템이 있지만 공격밖에 안 됩니다. 부르가부즈가 거짓말하는 건 아니네. 벌써 더 강해진 기분이야. 이 길은 어디로 이어지는 거지? 지금 제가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이동키밖에 안 먹히고요. 점프는 안 됩니다. 어? 점프. 아, 특정 지형에서만 점프가 되네요. 완전 일본 게임 같은데. 저 뭐야? 공격. 단단해 보인다. 와우. 스킬. 초승달의 호.
토마토 샌드위치? 밧줄 사다리를 내립니다. 이게 원근감이 없어가지고 방금 내려온지도 제가 잘 몰랐습니다. 이건 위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잠깐, 이거 무슨... 글씨가 다 달았지만 극점의 아이들의 통과 의례에 대한 내용이 적혀있어. 고대 안개님. A 버튼을 눌러야지 반드시 올라가집니다. 제가 이런 투디 게임은 최근에 해본 게임 중에서는 플레인스케이프 토먼트 정도라서 육 데미지다. 아하, 또 뭐 이상한 녀석 온다. 안 그러면 이렇게 무모하게 맨손으로 투사체를 공격해야만 태양 마법의 첫 번째 규칙을 알 수 있으니까. 그래, 한 번만 일어난 일이었지만 가를이라는 친구를 떠올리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무슨 책이 있다. 십 년 전 달 요람마을. 얘네들이 어 저렇게 작아질 때요. 꽤나 디테일이 꼼꼼한데요?
빠른 거. 이 사람이 가를이죠? 이 삼인방이 원래 주인공이었던 것 같은데. 잠자는 자? 순회 역사가들이 기록을 시작하기 전부터 산 위에서 자고 있었다던데. 웃어. 온또다요. 그리고 엄청나게 위험하대. 안 깨어나니까. 들어보면 산에는 구멍이 많은데 바람이 그 구멍을 따라 불면서 뱀을 계속 재우는 음악을 연주한대. 에를리나랑 브루가브즈가 돌아왔다고? 움직일 수 있습니다. 분명 이 책이 뭔가 상호작용이 되는데? 아, 이거 저장이구나. <laughs> 게임 저장이에요, 이게. 어허. 완전 옛날식이죠? 이렇게 올라가는 거군. 길이 나뉘어지는데? 이건 뭐야? 아래에 있는 그 작은 동굴에서 노니? 그냥 엔피씨였군요. 아이들이라고 그냥. 마을사람, 이 곡식은 음식의 주재료지. 고된 일이지만 다들 모여서 밥을 먹을 때마다 가치 있는 일이었다는 걸 상기하곤 해. 누군가는 밥을 만들어야 되니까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아직 애들이라서 그런가? 이 삼인방이 마을의 말썽꾼들이었는지도. 오, 애니메이션이에요? 브루가브즈.
제니스 아카데미에 들어가면 분명 입학을 후회할 거야. 왜 저런 말을 할까요? 만월이 되면 룬이 반응할지도 모를 거라고 하지 않았나? 분명 이번엔 잘 될 거야. 그러면 모레인 학장님도 인정해 주실 테고 바로 훈련에 너희 둘을 데리고 가실 테니 이 섬을 떠날 수 있을 거야. 대신 화내면서 훈련을 나중에 미루시면 어떡해. 달요람? 어디라고는 안 했습니다. 그런 지역이 있다고만 했지. 분명 부르가버지가 온 곳에서 향할 수도 있겠고. 맞군. 잘 시간엔 자야죠. 마을 사람 자고 있어요. 뭔가 이 사람들은 눈치 봐선 공동체 생활을 하는 것 같죠? 집이 다 따로따로 있는 게 아니라. 아, 돌아왔습니다. 요즘은 한편으론 이런 투디 게임도 좋은 이유가 풀 쓰리디 게임보다는 stuttering도 없고 실행이 매우 잘 된다는 점이 좋다는 거죠. 워낙 실행도 저 실행조차도 좀 안 되는 게임들도 있다 보니까.
천상의 버드나무 수액? 야바이 카모. 그리고 죽을 수도 있어. 해. 퇴로를 차단했어. 카코마레타. 아직 준비 안 됐는데. 모레인 학장. 잔뜩 열받은 모레인 학장이 왔습니다. 똑똑한 만큼 무모한 녀석들이로군. 극점의 전사 일에 끼어들면 안 되는 것이거늘. 근데 보셨다시피 우리 친구를 지키려고 가랄이 몸으로 막아서다가 당한 거예요.
오랫동안 너의 친구를 못 볼 거다. 작별의 인사가 있다면 하도록 해라. 몇 년이 걸린다. 이렇게 네가 감당할 수 없는 일에 끼어든 일이 없게 말이다. 오. 그래도 요즘 게임치곤 세이브 포인트가, 알피지 게임치곤 세이브 포인트가 꽤 빠른 편입니다. 어떤 게임은 한 시간이 넘어서야 저장이 되기도 하고 그런데. 너희는 극점의 전사가 되기 위한 모든 걸 배울 것이다. 합니다. 잘 알아챘구나. 새로운 학생들은 별에 가까워질수록 자신의 내재된 마법에 익숙해지지. 전부터 느낄 수 있었던 네 자질이 느껴지는구나. 자일 너도 에를리나가 말한 대로 말이다. 아직 자기들이 가진 힘의 잠재력에 대해 알지를 못하는군. 아마도 이게 최선이겠지. 자, 몇 년 동안 제니스 아카데미에서 너희는 극점의 전사로 필요한 의무를 배우게 될 것이다. 너희가 사용해야 할 마법에 대해서도, 그리고 너희가 정화해야 할 악에 대해서도, 싸우는 방법도 배우는 거죠. 뭐지론. 매일 훈련과 공부를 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바느질을 할 것이다. 바느질요? 지루할 것 같은데. 확실히 지루하긴 할 거다. 그래도 필수 과목이거든. 극점의 전사가 되고자 하는 자는 자신의 의지를 마법이 깃든 직물로 엮는 법을 배우면서 시작하게 된다. 의지를 마법에 깃든 직물?
극점의 전사에게 있어 가장 값진 것이요, 가장 어두운 곳에서도 빛을 불러올 수 있으며 골육술사의 수와 맞서는 방어수단이지. 하지만 먼저 의무에 대해 배운 다음 녹초가 될 때까지 훈련하고 더 훈련해야 한다. 너의 육체와 정신이 잠재력으로 무르익게 된다면 저 별에 걸맞은 가치를 지닌 마법의 직물을 만들어낼 수 있지. 그 다음 너희는 금지된 동굴로 가 고대 안개님과 만나야 한다. 극점의 전사라는 이름을 내려줄 수 있는 건 그분뿐이거든. 바느질이라니. 바라던 게 아니라는 걸 잘 알지만 당분간 너희가 해야만 하는 일이다. 몇 년 동안 <laughs> 바느질. 오늘은 이걸로 끝이다. 이곳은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될 터이니 집처럼 익숙해져야 한다. 왼쪽은 훈련실이란다. 아침에 일어나면 저것부터 가야 할 거다. 앞은 내 방이다. 물론이지만 출입금지 지역이고. 그리고 오른쪽 방은 기숙사란다. 너희에게 내재된 마법에 따라 침대를 고르도록 하면 된다. 소데스요네. 마법 학교를 왔습니다. 아카데미라고는 하는데, 자, 딱 막혀 있어요. 이쪽이 아카데미라고 했던가? 오호. 걸레로 어떤 분이 닦고 있습니다. 마을사람, 모래님이 너희가 준비되었다고 생각하시는가 봐. 여긴 세이브 포인트가 없군요. 참 부드럽다. 제가 오늘 한 게임 중에서는 어떤 게임이 참 stuttering이 있어서 예를리나와 부르가부지가 너희 나이일 때가 기억나네. 정말 하루종일 뛰어다녔었지. 으, 이젠 나도 나이가 들었다니까. 여기도, 예, 저기 책 보이죠? 저기 책이 있는 곳에서만 세이브를 할 수가 있습니다.